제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묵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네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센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제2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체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냈음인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붙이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제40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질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좋은 아침입니다. 공동체 성경읽기 잘 읽으셨나요? 오늘 우리는 레위기 19장, 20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이 레위기 19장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레위기 19장은 성경 속의 성경이라고 불릴 만큼 정말 거룩에 있어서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거룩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는 참 어렵게만 벽처럼 느껴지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거룩이 완성되는지 그 중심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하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거룩의 뿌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내가 거룩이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여러분, 거룩의 시작은 내가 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뭔가 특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의 원형이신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시면 이 거룩의 첫 단추로 부모를 공경하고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 거룩함에 있어서 첫 번째로 부모를 공경하고 안식일을 이야기할까요? 바로 부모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대리하는 분이고, 안식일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고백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삶을 살아가면서 도덕적으로 살려고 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다면 그것은 거룩이 아니라는 거죠. 꺾인 꽃처럼 잠시 향기를 내뿜긴 하지만 시들어 버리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 이 관계를 회복할 힘이 없어요. 거룩할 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막힌 담을 허무심으로 우리는 이제 주님 안에 있기만 하면 주님의 거룩함이 내 인생에 정말 수액처럼 흘러 들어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푸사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다면 가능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안에서 거룩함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거룩의 열매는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바로 섰다면 자연스럽게 그 거룩은요, 반드시 이웃에게 흘러가게 돼 있다라고 본문은 얘기합니다. 본문 9절과 10절을 보시면 추수할 때 발 모퉁이까지 곡식을 다 거두지 말고 남겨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남겨둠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바로 가난한 사람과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남겨놓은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내 주머니를 채우는 것보다 배고픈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정말 몸이 힘든 사람 앞에서 조심하며 또 그들을 비방하지 않는 마음, 그들을 아끼는 마음, 내 것을 좀 더 내어줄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더 나아가서 이 밭 모퉁이의 법을 몸소 완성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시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하늘 영광이라는 밭을 다 소유할 수 있었지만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습니다. 포기하셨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스스로가 밭 모퉁이에 남겨진 이삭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으깨지셨습니다. 그 긍휼함을 입은 우리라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밭모퉁이를 남겨놓는 넉넉한 삶을 우리 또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그 거룩함, 이웃을 향한 사랑, 이웃을 향한 남겨놓음, 이 남겨놓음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거룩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18절 한번 읽어봅니다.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율법의 결론이자 거룩의 마침표와 같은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28절 말씀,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나 자신을 더 사랑하고 내 자신을 더 아끼며 내가 먼저인 것이죠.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에게 원수를 갚고 싶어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이 18절에서 금지한 원수를 갚거나 동포를 원망하는 일, 우리에게 이 금지된 거 얼마나 너무나도 많이 행동하며 일어나는 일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불가능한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바로 나를 자기 자신처럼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을 향해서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원수까지도 자기 몸처럼 품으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비로소 우리는 내 힘이 아닌 내 안에 그리스도의 힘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은요, 어려운 고행의 길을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첫 번째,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긍휼입니다. 내 주변에 약한 자들을 돌아보게 하는 것. 마지막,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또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밥 모퉁이를 이웃에게 내어줌으로써 여러분의 삶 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오늘 하루를 가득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우리 거룩을 묵상하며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